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HLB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이 이번 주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 주에 과연 그 다음 주에 나올 HLB 관련 재료는 뭐가 있겠느냐, 이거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올릴 거고요. 특히 그, 그 중에서도 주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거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HLB 관련해 가지고 어, 동영상이 하나 그 나온 게 있어요. 네, 티비를 통해서 이제 나온 거, 예, 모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나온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 에이치엘비의 위상을 좀 더 어, 긍정적으로 만드는 건의 그런 영상이에요. 그래서 요 건을 잠깐 세-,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역시 그 수급 동향이죠. 외인, 기관, 개인, 주체 동향. 네, 요것이 이제 최근에 예, 흔들리면서 이 수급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게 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해석을 해 드릴 거고요. 예, 그리고 해외 특히 그 미국 쪽 글로벌 바이오, 어, 이 동향, 네, 지금은 어떤가, 네, 이 부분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매도 금지 연-, 더 연장할 수 있는 건, 이거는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 드렸지만 잠깐 짚어보고 가겠고요. 자, 이러한 건에 대한 재료, 수급 모두 점검해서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연초에 여러분들이 매집을 꼭 해서 비중을 팍팍 늘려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낼 만한 종목, 네, 요거 하나 공개하는 시간, 네, 영상 후반부에는 가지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HLB 이거 파실 거예요? 지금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매집주를 좀 담가 보셔야죠. 그죠? 네, 요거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고 대박 나는 매매 한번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런 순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뭐 주가 자체는, 어, 긴 장대 음봉을 맞았지만은 그래도 잘 버티면서 옆에다가 이제 양봉 하나 붙여놓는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사실 시장이 좀 흔들렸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양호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의 모습입니다. 에, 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그 이전 영상에서 외인이 장중에는 엄청 매도를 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이제 순매수로 전환했었던 것이고, 에, 그리고 이제 금요일장에서는 외인기관 수급, 네, 아까 이제 이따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뭐 만 삼천 주 정도 순매도, 이건 뭐 매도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어, 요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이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다음 주에 그러면은 이제 나올 수 있는 건이 뭐가 있겠느냐. 음, 이걸 우리가, 어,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우리가 지금 현재 고비가 뭐가 남았습니까? 예, 캄렐리주맙 공장 실사하고 중간 리뷰까지 끝났으니까 마지막 리뷰 뭐 요건이 남았죠. 요게 한 삼월, 그죠? 그리고 이 캄렐리주맙 공장 실사, 예, 요거 어, 결과가 아마 이번 달 내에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 캄렐리주맙의 이 씨엠씨라고 얘기를 하죠. 이 씨엠씨라는 거는 예, 제조 품질 관리 건을 씨엠씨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것이 이제 통과가 되면은 결국 마지막 리뷰가 나오게 되니까, 그러면서 결국 이제 요때가 되면은 예, 거의 그 신약 승인 여부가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우리가 원년 신약 승인권에 대한 기대를 가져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자, 요런 건으로 우리가 전개가 된다. 이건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음, 결국 이제 수순은 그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은 캄렐리주맙 씨엠씨, 네, 이거 실사 결과가 이번 달에 나오게 되는 건에 예, 요 재료가 있는 것이고요. 조금 그 길게 보면 당장 이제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어요? 예, 이번 일요일 날, 칠 일 날이죠. 네. 진양곤 회장이 유안타 본사에서 이제 설명회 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게 재료가 좀 못 됐어요. 조정을 보일 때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요게 이제 주가를 끌어당기는 히트 요인으로 작용이 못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유안타 증권에서 진 회장의 입을 통해서 이제 또 보따리를 좀 풀어놓는 그 건에서 숨은 호재거리가 다시 등장이 될 가능성이 좀 높고, 그러면 주가가 반전을 만들 수 있는 강력한 반전이 연속이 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상황으로 귀결될 수도 있다는 거. 네, 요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잘 아시지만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게 뭐 일월 달에 대단히 중요한 행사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엘레바가 여기에 참여를 해서 요건과 관련해서 모멘텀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아스코 지아이 참가 건도 있고요. 그리고 증권사 지방 아이알 건도 모멘텀으로 작용이 다음 주에 될 가능성이 좀 높고요. 뭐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요런 건에 대한 줄줄이 흘러나올 수 있는 재료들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한 기대를 좀 해봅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재료 부분이 많이 반영이 좀 이미 됐죠. 예, 그래서 좀 흔들거리는 조정 국면에 있고, 지금은 이제 차익 매물을 해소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급이 지금은 이제 중요한 때죠. 수급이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이 건과 관련해서 수급과 관련해서 우리가 좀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지금 그, 그 전에 HLB 관련해서 그 머투 있죠. 머니투데이. 네, 이쪽에서 마켓인 여의도라는 프로그램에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난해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은 국산.
예, 들리시죠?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나왔어요. 쭉 밑에 이제 자막도 이제 보이시죠?
여기서 주로 한 얘기는 그거예요. 유한양행의 건은 에프디에이 심사를 역시 예, 받고 있는 건에 유한양행하고 에이치엘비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합성의약품이죠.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의 캄렐리주맙, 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은 바이오 의약품입니다. 그만큼 이제 바이오 의약품이 까다롭고 허가받기도 어려운데 그걸 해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엔양, 유한양행하고 같이 비교를 한다는 것이 사실 좀 깨, 까비, 까미 안 되는 거죠.
당시 일반 신상에서
까미 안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으로 지정됐으며.
예, 해서 이제 그 건에 대한 얘기가 나왔던 것이고요. 어, 그 건에 대해서 잠깐 이제 스크립트를 이제 보여드리면, 뭐, 요런 식의 제목 하에 에이치엘비를 좀 높이 평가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요것도 일 단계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재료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혹시 예, 요건에 대한 자료 좀 일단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뭐 물론 이제 계실 거예요. 네, 물론 이제 그걸 예, 좀 들어가서 이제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요, 어, 원고에 대한 부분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자료, 네, 자료라고 상단에 전화번호로 보내주세요. 네, HLB 자료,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HLB 자료. 그럼 제가 요거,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유한양행 건하고 HLB 건하고는 합성의약품과 바이오의약품하고 질적으로 좀 틀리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한 것이다라고 봐야 되겠고, 결국은 뭡니까? 한국 제약바이오 역사상 첫 번째 미국 에프디에이 항암 신약이 탄생을 하는 것은 에이치엘비의 리보캄렐리주맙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 건이라는 것에 그 강점이 있다. 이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한 거라고 그렇게 판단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주가가 어, 금요일 날 올라오는데 좀 도움이 좀 되지 않았나, 네, 이렇게 판단은 듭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그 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아, 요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공매도 부작용이 해소가 안 되면 공매도 내년 유월까지가 아니라 끝까지 이제 개선이 될 때까지 금지를 하겠다는 건의 발언, 네, 요런 것들은 HLB 공매도의 큰 희생양이었던 에이치엘비에는 상당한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네, 이 말씀은 제가 요전 영상에서 드렸던 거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수급 측면을 우리가 점검을 해 보는데, 자, 일월 이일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는 에이치엘비가 사백칠십사만 주. 그러니까 지난번에 사백육십오만 주였나요? 그거보다 조금 늘었죠. 요거는 뭐 시장 조성 물량 때문에 좀 늘은 것이다, 이렇게 보지만, 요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이렇게 조정일 때는 이 숏 커버링이 잘 안 들어와요. 얘네들은 더 내리기를 바라는 거죠. 공매도 친 당사자인 외인기관으로서는. 그러니까 요게 주가가 좀 쭉 올라가야 얘네들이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올라갈 걸 이렇게 그 각도 있게 올라가도록 만듭니다. 숏 커버링까지 가세가 되기 때문에. 그죠? 네, 그런 겁니다. 이제 심리적으로도 외인 기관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공매도 잔고가 조금 늘었지만은 요것이 악재라고 볼 수는 없고 당연히 호재라고 보는 우리가 그 총알, 대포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정도의 잔고가 총알이 남아있다, 대포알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외인 기관 동향을 좀 보면은 좀 쭈삣쭈삣하면서 외인 기관이 좀 쉬죠. 네, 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이 약간 매도를 때리지만은 이거는 뭐 금융투자 애들이 예, 좀 그 단기 매매하는 정도, 그리고 시장 조성 물량 뭐 요런, 요런 정도로만 이제 보이고, 어, 외인이 그렇다고 그래서 뭐 대량 매도하거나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외인이 대량 매도한다면은 하루에 뭐 오십만 주, 백만 주, 한 백만 주 이상은 매도를 때려야죠. 어, 그렇다면 외인 빠져나가는 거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정도의 지금 현재 물량은 아니고, 개인들이 들어오지만 개인들이 이거 뭐 하루 거래량 뭐 한 백만 주 이상 들어옵니까? 이게 뭐 들어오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순매수가 아니야. 이건 흉내만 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외인의 순매수 흐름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개인이 순매수를 하는 것으로 볼 수는 없다. 기관은 지금 그 금융투자에서 단기 매매 정도만 하고 있는 거, 이거는 고려할 가치가 없다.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 번만 보면 된다 이거예요. 그죠? 네, 일 번이라는 게 바로 외인 동향 아닙니까? 이 순매수하다가 약간 주춤주춤하는 정도의 순매수 동향을 보여주고 있는 정도고, 여기서 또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거예요. 그거는 예, 말씀을 드렸지만은 유안타 그 진회장의 입, 그죠? 그리고 엘레바 모멘텀, 네, 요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음, 그리고 증권사 지방 아이알에서도 재료가 나올 수 있고, 예, 여러 가지 건의 모멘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으로는 뭐 외인들이 다시 땡기면 올라가는 거죠. 외인들이 땡기면 올라가는 거예요. 예, 이런 건의 모멘텀을 분명하게 갖고 있다는 거를 어, 우리가 분명하게 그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가 어제 뭐 같은 경우도 꽤 좋았어요. 꽤 좋았습니다, 여러분. 음. 그러니까 요즘 미국 쪽에서 얘네들이 선도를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머크사 같은 경우도 한 일 점 구오 퍼센트 올랐고요. 아, 이걸 이제 그룹별로 보면, 아, 보세요. 이게 지금 헬스케어가 또 올랐잖아요. 헬스케어가 선도하는 게 맞죠?
그죠? 헬스케어가 확실하게 선도를 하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다. 지금 뭐 일 주 단위로 봐도 헬스케어가 일 위입니다. 일 점 육팔 퍼센트 올랐고 일 개월 단위로 봐도 헬스케어가 육 점 공오 퍼센트나 올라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올라요. 예, 오히려 기술주들 이런 쪽들이 좀 주춤주춤하면서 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보세요. 그죠? 예, 뭐 마이크로소프트니 뭐 애플이니 예, 평가 그 목표가 막 낮췄죠. 미국 그 측에서. 그죠? 예, 구글 뭐 이런 것들 보세요. 그죠? 음, 아마존. 이 기술주들이 약해. 오히려 제약바이오가 이제 신, 그 새롭게 주도를 하고 있는 이런 흐름이라는 것도 지금 에이치엘비에는 엄청난 강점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그렇게 봐야 되겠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좀 드렸던 대로 일단 그 십분의 일 차 목표 사만 원, 그리고 십분의 이 차 목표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여기 와서 또 흔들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목표가를 잘 설정하고 가고 있고요. 이제 삼 차 정도는 일단 십만 원 선 정도 보고, 이게 삼 차에서 끝이 아니라 십 차까지 우리가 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일단 좀 쉬어가는 게 나쁘지 않고요. 어, 멀리 가기 위해선 매물 소화하고 가는 거예요. 직방으로 올라가면 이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겁니다. 예. 적당히 조정을 보이면서 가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상투 사인 뭐 이런 것들 나오려면 한참 멀었어요. 그거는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나중에 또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그런 어, 그 계기가 있으면 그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음, 코스피 이전 건인데 상폐 결정 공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 근데 일 단계적으로는 그 엘엔에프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HLB 차례예요. 에이치엘비는 제가 일단 그 기간 계산을 했지만 이말 삼 초, 네, 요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요건에 대한 재료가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죠? 네, 요게 이 중요하게 보면 이제 이 공장 실사, 요 그 캄렐리주맙 공장 실사가 먼저고, 그다 결과, 그죠? 그리고 이 상폐 결정 공시, 그리고 이제 신약 승인 뭐 이런 식, 그러니까 마지막 리뷰, 그죠? 네, 요런 식의 큼지막한 재료들이 지금 현재 존재하는 거거든요. 요런 것들이 일 차 조정 후에 이 차 상승, 조정, 삼 차 상승, 뭐 이 차, 삼 차 상승을 만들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을 가고 어, 생각하면서 이제 가면 되고, 여하튼 근데 우리가 항상 시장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 아주 그 스테디하게 꾸준하게 가는 게 아니고 항상 그 요동을 치면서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네, 많이 있어요. 네. 그런 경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HLB, 네, 이렇게 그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 그런 급작스러운 재료와 순간적인 우리가 판단이 필요할 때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를 위해서 예, 문자를 주셔서 에스엔에스를 계속 받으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시면서 어, 미리미리 신속하게 대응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음, 아시겠어요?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공장, 캄렐리주맙 공장 실사건에 대한 얘기가 이제 또 갑작스럽게 나올 때 그때 제가 빨리 전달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코스피 이전건과 관련해서 상태 결정 공시, 요거는 조금 나중이지만, 그죠? 뭐 요런 건이라든지, 예, 요런 그 순간순간적인 그 재료를 빨리 전달해 드리는 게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죠? 에이치티에스로 뉴스 나오기 전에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으면 더 좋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예, 여러분들에게 예, 제가 그 어떤 그 간극이 있지 않게끔 계속 소통하고 어, 바로바로 사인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아까 그 스크립트 예, 좀 받으실 분은 HLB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요. 에, 그리고 이제 아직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안 주신 분들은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주셔서 이 그 비상 에스엔에스 시스템을 갖고 계셔야 앞으로의 그 불확실한 시장에서의 제대로, 제대로 된 판단을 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연초에 매집주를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한번 잘 해보시자고요. 어, 요거 어, 일단 어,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어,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네, 자, 말씀드립니다. 어, 연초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야 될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 매집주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작게 하는 게 아니죠. 어, 많이 하는 거예요. 많이 하는데 이미 급등을 한 종목을 하는 게 아니죠. 어, 밑에서 완전히 그 영그러진 성숙이 된 종목, 막 치고 나갈 직전 단계에 있는 종목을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매집주죠. 네, 그래서 큰 시세를 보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그런 매집주를 지금부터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그 제약바이오 섹터예요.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과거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요, 어, 실제로 다, 다른 그 제약바이오주처럼 뭐 급작스럽게 증자를 한다든가 그런 어떤 자금 부담이 절, 전혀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일 단계적으로 고금리, 고유가, 고환율이 일단락 됐잖아요. 네, 그게 역시 성장주인 제약바이오를 연초에 급등을 시킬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아, 이 종목은요, 시총이 뭐 큰 종목이 아니에요. 절대. 시총이 절대 크지 않고 주식수가 그렇게 많다면은 부담이 가죠. 근데 주식수도 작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볍게 한번 뜨면 움직일 수 있고 한번 뜨면 큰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세 더블 정도를 일단 보고 있고요. 예, 충분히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가격대는 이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 종목입니다. 예, 이 가격이 비싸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고 충분히 접근 가능한 이천 원 내지 오천 원 선 정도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시총은 천억 내지 삼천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집주기 때문에 생바닥 종목을 우리가 해야지 이미 시세를 크게 내버린 종목을 해가지고선 절대 안 된다는 거. 네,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기간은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일, 이 개월의 조기 달성도 가능하다. 시세가 불이 붙으면 빨리 불이 붙어서 일, 이 개월 내에 시세가 폭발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네, 그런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어, 이게 일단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그 차트, 음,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면은요. 제가 그 십오 분 차트 정도 한번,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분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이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아, 이 고점이 돌파가 된다 하더라도 이건 십오 분 차트이기 때문에 또 흔들면서 또 매집할 기회가 여러 번 주어집니다. 한 번에 쭉 치고 나가면 그거 재미없어요. 네, 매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흔들흔들 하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래서 사실 그 일본 같은 경우 보면 되게 패턴이 지금 현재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인데 에너지가 슬슬 모이고 있고 여기서 나중에 이제 어느 일정 시점에 팍 튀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과정 속에서 어, 나눠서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요런 타임, 네, 요것은 제가 정확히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일월 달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근데 이거는 물론 이것도 암학회건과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미 촉박해서 아, 이미 이게 지나가 버릴 사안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아, 우리가 이제 삼, 사월 달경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바이오 학회건이 하나 나올 게 있어요. 네, 에이에이씨알이라고 있어요. 자, 이 에이에이씨알 관련주들은요, 어, 삼, 사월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일, 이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주가는 항상 선행을 하거든요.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특히, 어, 매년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셨듯이 이 이십삼 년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 학회 일정이 주로 상반기에 잡혀 있어요. 상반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사월 달에 에이에이씨알이 있었고요. 제이피모간이 일월 달에 있었고, 자, 이런 패턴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상반기에는.
하기 때문에 이런 바람을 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그 고금리나 고유가나 고환율이 완전히 일단락 됐잖아요. 내년 중반기에 결국 금리 인하는 당연시 여기고 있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이게 일단 큰 제약바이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여기다가 상반기 제약바이오 학회, 그죠? 차기 에이에이씨알 건, 아, 물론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도움이 되지만, 에, 우리가 이 매집이라는 것은 미리 매매를 하는, 미리 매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기 에이에이씨알을 겨냥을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이 종목의 특징은 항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독점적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큰 거죠. 여러분 항상 어떤 종목을 볼 때 이제 독점적, 독과점, 국내 유일, 세계 유일, 네. 이런 건이 붙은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한번 시세내면 크게 납니다. 그래서 세더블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차트상으로도 확인을 제가 해봤습니다. 예. 자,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요런 종목을 한번 집중적으로 나눠서 살금살금 여러 차례 걸쳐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겠고, 제가 그 매수 타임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요거 여러분들 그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이제 계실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네, 거기에다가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이게 뭐 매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만 하라고 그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우리가 중간중간 이제 매수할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고, 예, 그리고 끝까지 매도를 하는 시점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려서 끝맺음을 할 거예요. 예. 여러분이 꼭 이 종목으로 어, 대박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요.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대박 한번 내세요. 네, 감사합니다.